레이븐코인 요즘 정말 조용합니다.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잠잠할 때일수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이미 다음 흐름이 준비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레이븐코인은 아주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가격은 고점 17.65원에서 크게 밀린 뒤 지금은 13.46원 부근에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낙폭은 거의 24%에 이르고 있습니다. 차트는 단기 조정 흐름을 보이며 여러 지지 구간을 반복적으로 확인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13.16원 가격대에서는 매수세가 빠르게 들어오며 즉각적인 반등 흐름을 여러 차례 만들어냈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줄어든 상황은 투매가 진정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런 흐름은 보통 저점 근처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은 현재 14.58원 인근에서 확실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레벨을 거래량을 동반해 돌파한다면 다음 목표는 15원에서 16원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의 가격대가 향후 반등폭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캔들 흐름 역시 의미가 큽니다. 여러 차례 나타나는 긴 아랫꼬리는 매수세가 저점을 방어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리테일 투자자들이 공포 속에서 던지는 물량을 고래자금이 조용히 흡수하는 흐름입니다. 거래량 축소는 공급이 상당 부분 흡수되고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런 구간의 강세 모멘텀이 결합되면 가격이 단기간에 크게 움직일 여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항 구간은 14.11원에서 14.18원까지이며 그 다음 주요 저항은 15.14원 부근입니다. 현재 글로벌 시장은 극단적인 공포 분위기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관 자금의 이탈 또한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알트코인들이 가격 왜곡을 심하게 겪고 있으며 이런 구간은 고래들이 노리는 진입 타이밍이 되기도 합니다. 고래 자금은 절대로 고점에서 매수하지 않습니다. 항상 공포가 극대화되는 시점에서 조용히 진입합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건 완벽한 바닥 잡기가 아니라 가치 구간까지 리스크 대비 보상을 가장 유리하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현재 13원에서 14원까지 구간은 통계적으로 반등 확률이 높게 나타났던 자리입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건 분할 진입 손절 기준 설정, 그리고 명확한 익절 전략입니다. 저는 이런 시장 구간까지 감정이 아닌 시스템적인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심리를 읽고 가짜 신호를 걸러내며 확인된 흐름에서만 움직이는 것, 그게 살아남는 트레이더의 기본입니다. 결국 시장의 소음 속에서도 명확한 분석과 냉정한 시각이 당신의 수익을 지켜줄 겁니다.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지금은 공포 속에서 가치를 볼 차례입니다. 그리고 준비된 사람만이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레이븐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divergence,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